전에는 한국을 정말 싫어했어요. 부모님 덕분이었죠. 이 말이 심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입니다. 저는 중국 항저우에 사는 천위페이입니다. 제 부모님은 항저우에서 무역업을 하시면서 성공적인 사업가로 널리 알려진 분이죠. 어머니는 시내 중심가에 꽤 큰 종합 쇼핑센터를 운영하고 있지요. 덕분에 저는 부족함 없이 자랐어요. 좋은 아파트에서 살았고 영어와 피아노를 개인 교습까지 받을 수 있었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우리 가족은 중국의 엘리트라는 의식이 있었어요. 아버지는 늘 말씀하셨죠. 중국이 왜 세계에서 가장 중심이 될 수밖에 없는지를 가르치셨어요. 가운데 중나라국, 즉 세상 모든 나라의 중심이라는 뜻이라고 했죠. 오랜 역사를 가진 대국이고 한국 같은 변방나라는 원래 중국에서 떨어져 나간 나라라고 알려주었어요. 한국이 요즘 뜬다고 하지만 원래 중국 걸 가져다 베낀 것이라고 어릴 때부터 듣고 자랐죠. 그래서 저는 한국이라면 별로 관심이 없을 뿐만 아니라 무시하는 생각도 했지요. 특히 한류가 퍼지면서 친구들이 비티에스나 블랙핑크 얘기를 하면 저는 일부러 무관심한 척했어요. 그러면서도 친구들과 함께 있으면 그들의 노래를 듣고 동작을 따라하는 것이 이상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한국을 싫어하게 된 사건이 있었어요. 잠깐 여러분 천위페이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으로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였어요. 인터넷에서 우연히 한국과 중국의 관계에 대한 내용을 보게 되었어요. 그곳에 소개된 내용에 한국은 중국 문화를 따라했고 김치도 중국에서 넘어간 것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아래에 있는 댓글들을 보니까 한국 네티즌들이 김치는 한국의 전통 음식이다. 중국이 별 자랑거리가 없으니까 우긴다고 반박하는 거예요. 그 순간 저는 너무 화가 났어요. 그래서 저도 댓글을 달았죠. 한국은 중국의 영향을 받아서 발전한 나라잖아요. 인정할 건 인정하세요. 그런데 한국 네티즌들이 저한테 엄청나게 반박을 하는 거예요. 그건 역사적으로 다르다. 근거를 말해봐라 하면서. 그때 저는 한국인들은 참 고집이 세고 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 후로 저는 한국 관련 소식을 들으면 부정적인 선입견이 앞서게 되었어요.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항저우에 있는 다국적 기업의 마케팅팀에서 일하게 되었어요. 글로벌 브랜드를 다루는 회사였고 영어는 물론 일본어나 프랑스어 등도 구사할 수 있어야 했죠. 저는 어릴 때부터 외국어에 대해 큰 거부감이 없어 새로운 언어에 금방 적응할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저는 맡은 일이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해외 출장도 자주 있었는데 특히 유럽과 미국으로 갈 때면 정말 기대가 되고 설레기도 했죠. 그런데 어느 날 팀장님이 저더러 다음 분기부터 육 개월간 한국지사에서 근무하라는 거예요.
순간 저는 뒤통수를 맞은 것처럼 아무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한국이요? 저는 너무 당황해서 말을 더듬으면서 제가 왜 가야 하나요? 하고 물었어요. 팀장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한국 시장이 요즘 아주 중요해지고 있어 본사에서도 관심이 많아요. 글로벌 마케팅의 시작이 한국이라고 보는 관점이 주류를 이루고 있거든. 그리고 천위페이 씨가 아시아 시장 담당이기도 하고 분석을 잘하니까 당연히 한국으로 가는 거죠. 저는 불편한 마음을 안고 집으로 돌아와 부모님께 말씀드렸어요. 아버지는 굳은 표정으로 왜 하필 너를 한국으로 보내는 거야? 한국이 뭐 볼 것이 있다고 그래. 중국, 아니 항저우만 봐도 한국보다 큰 시장인데 이해할 수가 없네. 어머니는 걱정이 앞선다며 한국은 중국을 싫어한다는데 괜찮을까? 제 고민을 이해하신 팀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천위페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한국 지사에서는 영어로 소통하고 그곳 사람들이 친절하게 잘 안내할 겁니다. 회사에서는 당신이 가장 적임자라고 생각하고 있으니 기대해도 되겠죠? 저는 부담스럽기도 하고 이미 결정된 일이니 한국으로 갈 준비를 하였어요. 먼저 숙소의 주소를 받았는데 서울 강남 근처라 다행이라 생각하였지만 그래도 마음은 편치 않았어요. 며칠 후 저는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솔직히 저는 한국에서 어떻게 육 개월을 지낼까 걱정으로 하면서 최악의 한국 생활이 되지 않기를 바랐죠. 하지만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한 순간부터 이렇게 큰 충격의 연속이 되는지 몰랐어요. 입국 심사를 마치고 공항 밖으로 나왔는데 제 예상과는 완전히 다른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어요. 우선 공항 내부가 너무나 조용하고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었어요. 사람들이 줄을 서는 것도 자연스러우면서도 질서가 있었어요. 직원들은 하나같이 친절했습니다. 중국 공항에서 흔히 보던 소란스럽고 정신없는 분위기와는 전혀 달랐어요. 게다가 한국지사에서 보내준 기사님이 피켓을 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천위페이 씨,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분은 반갑게 인사를 하며 제 짐을 들어주셨습니다. 숙소까지 가는 길에 창밖을 바라보며 또 한 번 놀랐어요. 거리는 깨끗했고 도로에 침을 뱉거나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도 보이지 않았어요. 제가 살았던 곳에서는 끼어들기나 경적소리는 보통 있는 일인데 서울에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없었어요. 저는 순간 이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회사에서 제공한 강남에 위치한 한 오피스텔은 기본적인 가구와 생활용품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깔끔한 인테리어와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이 마음에 들었지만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마음을 다 내려놓지는 않았죠. 다음날 출근하려고 조금 일찍 숙소를 나섰습니다.
어제 기사님이 자세하게 지하철을 타는 요령을 가르쳐 주셨는데 실수하지 않으려고 일찍 숙소를 나섰어요. 지하철을 타러 가는 길에 또 한 번 놀랄 일이 생겼어요. 출근 시간이라 사람이 많았지만 모두가 줄을 서서 차례로 승차하고 있었습니다. 밀치거나 새치기 사람도 없었어요. 그리고 지하철 안에 사람들이 꽉 차 있는데도 아주 조용했어요. 중국에서는 지하철을 타면 사람들이 전화로 큰 소리로 이야기하거나 동영상 소리를 크게 틀어놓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한국의 지하철에서는 대부분 사람들이 이어폰을 끼고 있거나 무음으로 핸드폰을 보고 있었어요. 저는 순간 당황했어요. 왜 이렇게 조용하고 질서를 지키는 것이지 하며 생각하고 있는데 한 할머니가 타자마자 가까이에 있던 젊은 사람이 자리를 양보했어요. 그 광경을 보고 또 한 번 놀랐어요. 중국에서도 젊은이들이 자리 양보를 하기는 하지만 이렇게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하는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저는 머릿속이 복잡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제가 듣고 배웠던 한국의 이미지와는 너무 달랐거든요. 잠시 후에 회사에 도착하니 한국 동료들이 저를 환영해 주었습니다. 천위페이 씨 반갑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몇몇 동료들은 중국어 인사까지 건네며 저를 배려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한국 사람들이 중국인을 싫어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적어도 제 앞에서는 전혀 그런 기색이 없었어요. 업무를 시작하면서 한국 동료들의 일하는 방식을 보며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오전 회의는 십 시에 시작합니다. 저는 평소처럼 대략 열 시 오 분쯤 회의실로 들어갔는데 이미 회의가 시작되었어요. 다들 정확하게 시간을 지키는구나. 그들은 약속한 시간을 지키지 않으면 그 시간만큼 다른 사람에게 민폐를 끼친다고 생각하였어요. 그리고 보고서나 자료도 컴퓨터 안에서나 자료집 안에서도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었어요. 업무 처리 속도도 빨랐고 회의가 끝나면 바로 실행으로 옮겼어요. 그날 저녁 팀원들과 함께 회식을 하게 되었어요. 중국에서는 보통 개별적으로 음식을 시켜 먹는 경우가 많았는데 한국에서는 여러 개의 요리를 함께 시켜서 나눠 먹는 방식이었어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오히려 더 따뜻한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팀원들은 제가 한국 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이것저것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하세요. 한국 사람들이 외국인에게 배타적이라고 들었는데 전혀 다른 느낌이었어요. 며칠 후 업무를 마치고 혼자 저녁을 먹기 위해 근처 식당을 찾았어요. 그런데 주문 방식이 익숙하지 않아서 헤매고 있어 있었죠. 그때 직원이 다가와 상세하게 메뉴를 설명해주고 추천까지 해주었어요. 직원의 유창한 영어 실력에 깜짝 놀랐죠. 사람들은 왜 이렇게 친절하지? 그날 밤 숙소에 돌아와 침대에 누워 생각에 잠겼어요. 한국에 온 지 일주일밖에 되지 않았는데 제가 그동안 배우고 알았던 한국과 너무 달랐어요. 부모님이 하셨던 말들이 떠올랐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중국인을 싫어해. 한국은 가난하고 어수선해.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어요. 저는 처음으로 부모님이 말한 한국이 지금의 한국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어쩌면 부모님은 한국전쟁 직후의 모습을 생각하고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은 확신할 수 없었어요. 좋아 보이는 것들도 있지만 분명히 실망할 일도 있을 것이라 생각했죠. 한국 생활이 어느 정도 익숙해질 때에도 저는 여전히 의심스런 마음을 놓지 못하였죠. 그러던 어느 날 정말 당황스러운 사건이 일어났어요. 회사 동료들과 저녁 식사 후 숙소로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평소처럼 휴대폰으로 중국 친구들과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는데 갑자기 휴대폰 배터리가 꺼져버렸어요. 그리고 당황해서 그런지 숙소로 가는 길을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근처 편의점에 들어가 직원에게 물어봤어요. 서툰 한국말로 해도 직원은 짜증내지 않고 세심하게 저의 사정을 듣고 숙소를 찾아가는 길을 자세히 설명해 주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설명을 잘 이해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제가 당황한 얼굴을 하고 있었어요. 그 직원은 잠시 고민을 하다가 다른 직원에게 의논하고 저를 찾기 쉬운 곳까지 데려다 주었어요. 저는 너무 놀랍고 고마웠어요. 중국에서는 길을 잃었다고 해서 모르는 사람이 굳이 시간을 내서 도와주는 경우가 드물거든요. 혹시 사기나 범죄에 휘말리는 건 아닐까 걱정이 됐어요. 하지만 그분의 태도는 전혀 강요하는 느낌이 아니었어요. 그저 자연스럽고 당연하다는 듯이 저를 도와주려는 표정이었어요. 함께 길을 걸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는 한국의 길이나 문화나 대중교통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저는 생각보다 친절한 태도에 조금씩 마음이 풀리기 시작했어요. 강남역에 도착했을 때 그는 저를 향해 환하게 웃으며 인사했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그 일이 있은 후 저는 한국 사람들에 대한 편견을 조금씩 내려놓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정말 큰 충격을 받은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회사에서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한국 동료들과 협업하는 일이었는데 저는 프로젝트의 주요 부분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발표 하루 전 최종 점검을 하다가 실수로 해당 자료가 모두 날아가 버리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했어요. 저는 순간 손이 떨렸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저는 동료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어요. 죄송해요. 중요한 자료가 날아가 버렸어요. 팀원들은 놀라는 듯 했지만 그 누구도 저를 비난하거나 책임지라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바로 해결책을 찾기 시작했어요. 괜찮아요. 지금부터 다시 만들면 되죠. 서둘러 복구해 봅시다. 함께하면 금방 할 수 있을 거예요. 기초 자료들은 모두 공유하고 있으니까 시간 단축이 될 거예요. 팀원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밤늦게까지 준비하도록 도와주었어요.
이건 정말 믿을 수 없는 현실이었어요. 만약 중국에서 이런 일이 생겼다면 보통 개인의 책임으로 돌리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한국 동료들은 저를 비난하는 대신 함께 해결하는 데 집중했어요. 그날 밤 저는 숙소에 돌아와 침대에 누워 깊은 생각에 빠졌어요. 그동안 제가 편협하게 지니고 있던 한국에 대한 생각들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부모님과 화상통화를 하면서 잘 지내고 있다고만 말씀드리고 말았습니다. 사실 부모님들은 아직 한국의 실정에 대해 잘 모르고 계시는 것 같았거든요. 언젠가는 부모님을 한국으로 모시고 직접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한국 생활에 점점 익숙해져 가던 어느 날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발목을 삐는 사고가 일어났어요. 너무 아파 어쩔 줄 몰라 하는데 준호라는 팀원이 저를 데리고 병원으로 갔어요. 그런데 저는 다른 생각이 떠올랐어요. 중국에서는 병원에 가면 오래 기다려야 하고 비용도 꽤 많이 드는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약국에서 약을 사서 해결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죠. 하지만 준호 씨는 간단하게 말했어요. 그냥 근처 병원 가서 진료받으면 돼요. 준호 씨는 의사와 소통이 어려울 것을 고려해서 함께 있었어요. 여기서 제가 놀라웠던 건 신속한 진료와 비용이었습니다. 중국과는 너무 다르게 한국에서는 검사와 의사의 진료가 빠르기도 하지만 환자의 지금 상태를 사진과 함께 보여주면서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였어요. 물론 준호 씨가 도와주었지만 저도 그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진료비가 이만 오천 원이었어요. 약값도 삼천 원이었어요. 저는 순간 제 귀를 의심했어요. 뭐라고요? 이게 다예요? 저는 준호 씨에게 몇 번이나 다시 물었어요. 준호 씨는 웃으면서 건강보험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서 그렇다고 웃으면서 설명해 주었어요. 중국에서는 이런 진료를 받으려면 최소 몇십만 원은 각오해야 했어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진료비와 약값을 다 합쳐도 몇만 원밖에 나오지 않는 거예요. 이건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한국의 건강보험 시스템에 대한 일을 겪고 나서 저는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한국은 정말 괜찮은 나라라는 생각을 넘어 이제는 이 나라에서 더 오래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약속된 여섯 개월이 이렇게 빨리 지나갈 줄 몰랐어요. 그렇게 한국 생활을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짐을 정리하면서 한국에서 찍었던 사진들을 다시 보았어요. 제 생각의 변화와 함께 사진의 장면들도 변하고 있었어요. 그 과정 하나하나 모든 것이 소중한 경험이 되었어요. 그런데 좋은 것은 좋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은 것은 당연하잖아요. 그래서 부모님에게도 한국에 대한 편견을 없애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한국을 떠나기 전에 함께 여행하자고 연락했지만 부모님은 굳이 한국까지 갈 필요가 있냐며 다른 곳으로 가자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직접 와서 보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너무 다르다면서 저를 믿고 한 번만 와서 같이 여행하자고 제안했어요. 부모님은 제가 세계 여러 나라를 다녀본 경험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죠. 제가 그토록 한국의 깨끗한 거리와 질서 있는 교통, 친절한 사람들 그리고 놀라운 의료 시스템까지 이야기하니 부모님도 결국 제안을 받아들이셨어요. 우리는 함께 한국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이 한국에 도착한 날 저는 긴장된 마음으로 부모님의 반응을 살폈어요. 공항을 나와 택시에 오르자 아버지는 말없이 창밖을 바라보고 계셨어요. 한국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계셨지만 공항의 깔끔한 환경과 교통 시스템을 보며 시내로 들어서자 어머니가 먼저 말하셨어요. 길이 참 깨끗하네. 그리고 차들도 질서 있게 다니고 있고. 아버지는 여전히 굳은 표정으로 말없이 창밖을 보고 계셨어요. 우리 가족이 처음 방문한 곳은 경복궁이 있습니다. 아빠는 원래 역사에 관심이 많으셨는데 막상 한국의 전통 궁궐을 직접 보시니 예상보다 깊은 흥미를 보이셨어요. 건물 양식이 생각보다 정교하고 아름답구나. 아버지는 경복궁 내부를 둘러보며 궁궐 건축 양식과 문양을 유심히 살펴보시고 가이드의 설명을 들으며 뜻밖의 말을 하셨어요. 이거 중국 건축과는 또 다른 멋이 있네. 저는 속으로 놀랐어요. 아버지가 한국만의 독창성을 인정하는 듯한 말씀하셨기 때문이었어요. 그날 저녁 우리는 인사동의 한 식당에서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한국의 반찬 문화가 익숙하지 않던 부모님은 처음에는 당황하셨지만 다양한 반찬이 나오자 흥미로워하시면서 물었어요. 이게 기본으로 나오는 거야? 반찬이 다 공짜라고. 그리고 식당 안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대체로 조용한 분위기였어요. 하지만 부모님이 한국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려는 순간도 잠시 다음날 뜻밖의 일이 일어났어요. 우리는 남산으로 올라가서 서울 야경을 보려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아버지가 얼굴을 찡그리며 가슴을 잡았어요. 아버지 괜찮아요? 아버지는 손을 흔들며 괜찮다고 하셨지만 땀이 비오듯 흘러내리고 얼굴이 창백해지고 있었어요. 저는 순간적으로 단순히 피곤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하여 곧바로 병원에 가야 한다는 생각을 하였어요. 급한 일이 생기면 구급대에 연락하라는 준호 씨 말이 생각났어요. 잠시 후에 응급차가 도착하고 간단한 검사를 하고 바로 근처 병원으로 달려갔어요. 응급실에 도착하자마자 의료진들은 신속하게 아버지를 검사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아버지의 증상을 설명했고 신속하게 검사를 하였어요. 중국의 분위기와는 너무 다른 모습이었어요.
약 한 시간 정도 지나자 검사 결과가 나왔어요. 다행히 심장에는 이상이 없고 일시적인 혈압 상승과 탈수 증상이라고 했어요. 링거를 맞고 휴식을 취하시면 괜찮아질 거예요. 그제야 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아버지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나아지고 있었어요. 그렇게 한바탕 소동이 지나간 뒤 아버지는 한동안 말씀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천천히 말씀하셨어요. 솔직히 한국이 이렇게까지 좋은 나라일 줄은 몰랐다. 어머니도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어요. 사람들도 생각보다 친절하고 음식도 맛있고 특히 의료 시스템은 정말 부럽네. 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아빠, 엄마 이제 이해가 되죠? 그렇게 부모님은 직접 한국을 경험하면서 편견을 버리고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되셨어요. 그날 저녁 준호 씨가 소식을 듣고 찾아왔어요. 그리고 부모님의 건강을 걱정하며 귀국 선물을 주셨어요. 부모님은 저런 청년이 사위가 되면 좋겠다면서 앞선 말씀을 하시며 웃으셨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천위페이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